작전 지역에 도착했어요.
내 영겁의 분노로 세계를 찢으리라.
진심으로 할게요.
폭탄 설치.
이쪽으로 오지 마! 앞으로!
대출력 레이저 발사!
어?
여기서 살고 싶다.
저쪽으로.
거기 거기지?
해킹 완료. 쓸게요, 교관님.
교관님 어떻게 되는 거야?
사용 허가를.
무릎 꿇어라!
이걸로 끝이야.
못 벗어난다!
허수공간 개방.
가거라, 아이들아. 이 어미를 실망시키지 마라.
내 냉장고가!
배운 대로 침착하게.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이쪽이야.
거기 갔었나?
거기 대공 레이저 발사.
진심으로 할게요.
미안. 시원하고 좋다.
뭐가 히트 shot fire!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있는 대로 갑니다.
저쪽으로.
배운 대로
침착하게. 피했지롱?
쓸모없는 것들, 죽어 없어져라!
배운 대로
침착하게. 이걸로 끝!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장난치지 마라!
여기서 살고 싶다.
냉장고 투하!
저쪽으로.
위성 사격 개시!
거기지?
무릎 꿇어라!
터뜨릴게요.
가지고 오길 잘했죠?
죽어라!
교관님 배운 대로
거기지?
죽어!
비었어요.
침착하게.
약진 앞으로! 전부 쏴버릴게요.
터뜨릴게요. 이쪽이야. 거기지?
내 냉장고 대출력 레이저 발사!
못 벗어난다!
터뜨릴게요.
이쪽이야.
거기, 거기
거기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거기지?
아!
다 쐈나? 진심으로 할게요.
이쪽으로 오지 마!
터뜨릴게요.
거기 디스트로이어
이쪽이야.
무릎 꿇어라!
호출!
차! 어, 차!
준비 완료! 가지고 오길 잘했죠?
쏠게요.
교관님! 배운 대로 비었어요!
텅 침착하게 설치.
죽어라!
대출력 레이저 발사!
죽어!
잠깐만. 거기 거기지?
거기 하! 자, 있는 대로 갑니다!
이쪽이야. 터뜨릴게요.
허수공간 개방!
장난치지 마라!
교관님! 텅 비었어요!
여기서 살고 싶다.
해킹 완료!
거기지?
이쪽으로 오지 마!
어?
교관님!
못 불타
하!
터뜨릴게요.
없어져라! 하찮은 것들.
출력 안정화 발사! 허수공간 개방!
어? 탄도 다 쐈나?
계산 맞아라!
아?
이야!
이쪽으로 오지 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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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인 해제!
터뜨릴게요.
이쪽이야. 허수공간 개방! 교관님! 텅 비었어요!
미, 미, 미안해요.
냉장고 투하! 출력 안정화 발사! 이쪽으로 오지 마! 아!
가지고 오길 잘했죠?
감히,
교관님! 텅 비었어요!
거기지?
감히!
화력 지원 부탁해요, 교관님!
폭탄 설치. 이쪽이야. 거기, 거기지?
거기 배운 대로 대공
아, 침착하게.
장난치지 마라. 다 없어져라.
레이저 발사!
하찮은 것들.
허수공간 개방!
어?
Heat shot fire!
다 쐈나? 이쪽이야.
Destroyer 호출! 이걸로 끝이야.
야.
허수공간 개방!
어? 다 쐈나?
거리 확인!
맞아라.
출력 안정화 발사! 아!
아?
이쪽으로 오지 마!
아?
허수공간 개방!
어?
하!
다 쐈나?
전부 쏴버릴게요. 미, 미,
감히!
진심으로 할게요.
미안해요. 위성 사격 개시!
거기지? 폭탄 설치야.
이쪽이야. 대출력 레이저 발사!
신호기 투하 완료. 시간을 끌어주세요.
이따위 걸로 날 막겠다고? 어리석긴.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이야.
고작 이 정도냐?
어, 이번에는 다를 줄 알았는데.
뭐가 차구나.
더는 방심하지 않을게요, 교관님.
봉인 해제!
터뜨릴게요.
죽어라!
이쪽으로 오지 마!
죽어!
대출력 레이저 발사!
이쪽이야. 위성 사격 개시.
사격 개시! 미, 미안해요!
여기로 와, 디스트로이어.
자! 허타!
이걸로 끝이. 가지고 오길 잘했죠?
네 두려움
교관님, 텅 비었어요.
내 냉장고!
똑똑히 보이는
침착하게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또 쏜다.
거기 거기지?
자, 화력 지원 부탁해요, 교관님.
봉인 해제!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다 쐈나?
아!
내 냉장고가!
배운 대로 침착하게!
탄도 계산.
맞아! 출력 안정화 발사! 미, 미, 미안해요.
저쪽으로. 거기지? 아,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탄도 계산.
히트샷 완료!
쐈나? 맞아라.
배운 대로
침착하게. 핫.
위성 사격 개시!
출력
안정화
감히!
안정화 이쪽이야.
발사! 폭탄 설치!
감히!
가지고 오길 잘했죠?
교관님!
거기지?
텅 비었어요!
거기였어요.
배운 대로
하!
침착하게.
네
폭탄 설치!
저쪽으로.
두려움 똑똑히 보이는 날 방해하지 말란 말이다!
거기지? 있는 대로 갑니다. 피했지롱?
이것만 도와주고 다시 게임하러 갈 거야.
피했지롱? 또 이, 이렇게. 더는 방심하지 않을게요, 교관님.
봉인 해제!
터뜨릴게요.
이쪽으로 오지 마! 앞으로! 대출력 레이저 발사!
저쪽으로. 거기지? 미, 피해요.
미, 미안해요.
또 쏜다. 또 이, 이렇게. 더는 방심하지 않을게요, 교관님.
진심으로 할게요.
폭탄 설치.
대출력 레이저 발사!
저쪽으로. 거기, 거기지?
해킹 완료! 쓸게요, 교관님 되는 거야!
또 쏜다. 피했지롱? 폭탄 설치.
이쪽이야. 대출력 레이저 발사! 이쪽으로 오지 마!
아, 거기, 거기지?
폭탄 설치!
저쪽으로.
여기로 와, 디스트로이어!
이걸로 끝이야.
봉인 해제!
이쪽이야. 폭탄 설치.
대출력 레이저 발사!
배운 대로 침착하게 화력 지원 부탁해요.
내 냉장고가!
위성 사격 개시.
교관님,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터뜨릴게요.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저쪽으로. 거기 다 쐈나?
아!
진심으로 할게요. 이쪽이야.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배운 대로
냉장고 투하!
침착하게.
하찮은 것들, 무릎 꿇어라!
아, 거기지?
허수 공간 개방! 교관님, 이쪽으로 오지 마!
거기지? 비었어요. 아, 쏜다. 터뜨릴게요. 거기다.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거기지? 화력 지원 부탁해요, 교관님.
저쪽으로 대충 알았다. 너희들의 연주.
대출력.
레이저 발사!
아? 피했지롱?
터뜨릴게요.
저쪽으로. 거기지?
허수 공간 개방! 교관님, 텅
거기, 거기지?
배운 대로
침착 잠깐만.
비었어요. 핫도파!
진심으로 할게요. 폭탄 설치야.
이쪽이야.
거기지?
해킹 완료.
가지고 오길 잘했죠?
쏠게요, 교관님. 교관님, 텅 비었어요.
용의 분노를 받아라!
피했지롱? 진심으로 할게요. 폭탄 설치로 거기지?
대출력 레이저 미, 미, 미안해요.
하찮은 것들, 무릎 꿇어라!
하! 교관님, 내
거기지?
배운 대로
냉장고가!
침착하게 잘했죠?
가지고 오길.
어? 저쪽으로 다 쐈나? 폭탄 설치.
자, 있는 대로 갑니다.
거기 거기지?
하! 이야!
저쪽으로 피했지롱?
대출력 레이저 발사!
폭탄 설치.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위성 거기지? 개시.
허수 공간 개방!
어? 거기 거기지?
아, 내
다 쐈나?
배운 대로
냉장고가 쏜다.
침착하게요. 이쪽이야. 거기지?
약진 앞으로!
가지고 오길 잘했죠?
대출력 레이저 발사!
저쪽으로.
용의 분노를 받아라!
아?
내 냉장고가!
피했지롱?
봉인 해제!
내 폭탄 설치.
이쪽으로 오지 마! 대공 레이저 발사!
하찮은 것들, 무릎 꿇어라!
이쪽이야. 거기 거기지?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거기지?
자, 있는 대로 갑니다.
다 쐈나? 내 냉장고가!
아!
거기지? 드릴게요.
저쪽으로.
미안. 시원하고 좋다.
대출력 레이저 발사!
거기다.
허수 공간 개방! 교관님, 텅 비었어요.
타드릴게요. 저쪽으로. 아? 히트 샷.
내 냉장고가!
위성 사격 개시.
교관님, 사용 허가를!
피해요.
이걸로 끝이야.
저쪽으로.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봉인 해제!
내 드릴게요.
배운 대로
대출력 레이저 발사!
이쪽이야. 거기지?
용의 분노를 받아라!
피했지롱?
내 냉장고가!
허수공간 개방! 어? 이쪽이야.
거기 배운 대로
거기 쐈나? 침착하게.
하찮은 것들, 무릎 꿇어라!
봉인 해제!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어떻게 되는 거야?
저쪽으로. 거기지? 가, 가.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터뜨릴게요. 다 쐈나? 거기, 거기지?
위성 타격 개시!
쏜다.
파괴요!
이쪽이야.
전부 쏴버릴게요!
배운 대로 폭탄 설치.
대출력 레이저 발사!
저쪽으로. 아?
또 펑!
거기지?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폭탄 설치.
거기 거기 배운 대로 가!
다 쐈나? 침착하게.
핫! 또 펑!
거기 이쪽이야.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거기지?
허수공간 개방!
어? 거기지?
용의 분노를 받아라!
다 쐈나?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하찮은 것들, 무릎 꿇어라!
봉인 해제!
저쪽으로. 가, 거기, 거기지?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쏜다.
냉장고 허수공간 개방!
배운 대로 침착하게.
교관님 텅 비었어요!
폭탄 설치. 이쪽이야.
위성 타격 교관님 사용 허가를!
거기지? 개시. 피해요.
이걸로 끝이야!
이쪽이야. 터뜨릴게요. 가지고 오길 잘했죠?
가요.
어? 다 쐈나?
대출력 레이저 발사!
배운 대로 침착하게 드릴게요.
거기다 팍!
거기지?
팍! 또 미, 미, 미안해요.
전부 쏴버릴게요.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 거기지?
아!
다 쐈나?
쏜다!
폭탄 설치.
냉장고 투하!
침착하게. 거기지?
대충 알았다. 너희들의 연주.
하찮은 것들, 무릎 꿇어라!
봉인 대공 레이저 발사!
아, 터뜨릴게요.
저쪽으로.
거기지? 아?
하!
잠깐만. 가지고 오길 잘했죠?
교관님, 텅 비었어요.
이쪽이야. 폭탄 설치. 거, 거기지?
내 냉장고가!
역진 앞으로! 진심으로 할게요. 저쪽으로. 폭탄 설치.
대출력 레이저 발사!
위성 거기지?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피해요. 가지고 오길 잘했죠? 거기, 거기지?
교관님, 텅 비었어요. 내 냉장고가!
침착하게. 터뜨릴게요.
저쪽으로.
거기지? 진심으로 할게요.
핫! 핫! 허수공간 개방!
용의 분노를 받아라!
교관님, 텅 비었어요.
피했지롱? 폭탄 설치.
대출력 레이저 발사!
하찮은 것들, 무릎 꿇어라!
진심으로 할게요. 거기, 거기지?
저쪽으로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교관님, 사용 허가를.
준비 완료! 허수공간 개방!
쏠게요. 피했지롱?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피했지롱? 터뜨릴게요.
이쪽이야. 해킹 완료!
거기, 거기지?
쏠게요, 교관님!
허수공간.
개방!
어? 다 쐈나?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침착하게.
쏜다!
터뜨릴게요.
가!
여기서 살고 싶다.
봉인 해제!
이쪽이야. 거기지?
자, 있는 대로 갑니다!
거기 가지고 잘했죠?
교관님, 텅 비었어요!
거기지?
내 분노는 사라지지 않는다.
보셨어요? 제가 해냈어요.
영원히!